오늘은 여기 원진 귀문에 관한 현상에 대해서 왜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여기에 대한 장단점은 무엇이고 우리가 뭔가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원진이란 것은 대상이 있을 때 그 대상을 향하는 마음이 원망하고 탓하고 집착하는 그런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귀문이라는 것은 문이죠, 문. 그죠? 어떤 문이냐면 보이지 않는 세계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굉장히 예민하고 좀 신경이 날카로운 이러한 현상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진 귀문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한번 보면, 먼저 사술, 그리고 축오가 있죠. 그리고 진해도 있어요. 자미도 있죠. 지금 이것을 보면 전부가 진술 충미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사고지란 말이에요. 사고지. 사고지, 사묘지라고 하죠. 그죠? 그럼 먼저 이 사술을 보면 이 사는 천간의 병화죠. 병술이에요. 병술. 병화가 술의 묘지가 되죠. 그리고 축오를 보면 이 오는 천간의 정화예요. 그리고 지지는 정축, 묘지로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진해를 보면 천간의 임수요, 임진이에요. 임수가 진해 묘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자미로 볼 때는 이 자가 천간에는 계수예요. 계미, 묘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묘지가 된다는 거는 뭔가 갇혀있다는 거잖아. 갇혀있다. 꼼짝 말하는 거잖아. 꼼짝. 우리가 감옥 없는 철장이라고 얘기하죠. 그죠? 그런 것처럼 집안에 꼼짝없이 묶여있고 갇혀있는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운은 압축적인 역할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폭발력을 지니게 되죠. 그래서 순간 참고 참다가 어느 순간 화력이 폭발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근데 사주에 흉한 것을 이렇게 묘지 속에 가둬버리면 차라리 그거는 나한테 이득이 되겠죠. 그죠? 근데 아주 좋은 성분, 뭐 정관이라든가 정인이라든가 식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묘지로 묻어버리면 제 역량을 다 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의 감정이라든가 느낌에 있어서 나중에 그것을 본인 스스로가 억압당했다, 억눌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상대방, 안 그러면 사회를 바라볼 때 좀 비판적이면서도 부정적인 그런 감정을 많이 실어 나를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외에도 우리가 묘신도 있죠. 묘신은 귀문이죠. 딱 묶여있는 기운이에요. 꼼짝 말하고 묶여있는 기운. 이런 해에 남녀간의 애정사가 만약에 빚어지면 어찌할 수 없는 막 귀신에 홀린 듯이 그렇게 묶여지게 되는 그런 성향이 나타나는 거죠. 자유도 귀문이죠. 인유도 원진이죠. 이 자유라는 것은 이 자자는 얼음물이죠. 아주 차가운 물이에요. 그리고 깨끗한 물, 정제된 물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유금이라는 것은 사실은 옛날 이 글자가 나온 거는 이 발효된 거, 항아리에 발효가 된 이 모습을 뜻하는 거예요. 이 유금이라는 것은. 근데 이미 부패되고 발효되어 있던 그 성분에 깨끗한 것이 가미되기 때문에 자 입장에서는 이 물이 흐려질 수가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자유도 아주 예민하고 신경이 좀 날카로울 수 있는 그런 기운이 함께 들어있다. 그리고 인유 같은 경우에도 인유는 더하죠. 그죠? 이거는 이제 막 자라오르는, 막 땅에서 솟아오르는 그냥 생명체 새싹이잖아. 이 새싹을 이 신보다는 유가 더 날카로운 거잖아요. 이미 이거는 정화를 통해서 재련된 거란 말이야. 그래서 아주 뾰족뾰족하고 날카로운 걸로 이 인목, 새로운 새싹을 싹둑 잘라버릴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진술충미, 묘지, 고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운과 맞붙을 때는 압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런 기운이 폭발력을 지니게 되고 가스라든가 화재에 노출의 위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죠? 지글지글 끓어오르는 그런 형국이잖아. 그죠? 이 자미 같은 경우에도 여름에 이 미월은 굉장히 뜨거운 이제 여름이 시작되잖아. 이때 자수라는 거는 하늘에 뭐예요? 계수는 그냥 잠깐 쏟아지는 그런 소나기 같은 거거든. 산불 났을 때 비가 살짝 내리면 사실은 산불이 더 강해져요.
쫙 빨아들이고 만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자아 입장에서는 좀 불안하고 예민해지고 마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같이 들어있겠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원진 귀문이라는 것은 과거에 집착하고 내 것에 대한 강한 주장을 좀 내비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성격에 있어서도 순간순간 드러나는 다혈성적인 기질 때문에 강하게 나올 때는 굉장히 좀 무섭고 폭력성이 좀 강해질 수도 있죠. 그죠? 조후가 특히 안 됐을 때 말이에요. 그리고 한쪽으로 편협돼서 사주가 쏠렸을 때도 이런 현상이 빚어질 수가 있겠죠. 이게 모든 게 장단점은 있어요. 또 하나는 이러한 원진이라든가 귀문이라든가 이런 묘지가 있을 때 우리가 이거를 집중력이라고 해요. 집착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집중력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 한 곳에 매진하고 몰입할 수 있는 능력이 보통 다른 사람보다는 탁월하다는 거야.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한 곳에 공부 같은 거라든가 나의 재능이라든가 취미 이런 쪽에 몰입하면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탁월하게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눈을 돌리는 순간 내가 더 예민해지고, 이 세상에는 부부도 내 것이 아니에요. 자식도 내 자식이 아니다 그 말이지. 뭐든지 내 것은 없는 거예요. 내 것에 대한 집착을 가지는 순간 욕심이 들어가고 내 뜻대로 되지 못해서 내가 크게 화를 내는 거거든. 참지 못하고. 우리는 과거의 잘잘못을 비추어서 너는 어땠다, 이런 어쨌다 그렇게 해서 싸움이 화근이 되잖아요. 그죠? 과거는 다 허상이에요. 없는 거예요. 과거 들먹거려봤자 더 이상 발전되지 않습니다. 과거 얘기하는 사람 치고 지속적인 발전을 이루기가 어렵다 그 말이죠. 발전이 안 돼요. 그럼 이런 기운을 어디다가 써먹어야 되느냐? 내가 관심 있고 하고자 하는 거 있죠. 어떤 거라도 좋아요. 거기다가 몰입하시는 거예요. 현재에 몰입해야 됩니다. 과거에 몰입하지 말고. 지금에 내가 집중하는 순간 과거는 사라지거든요. 그리고 집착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 미련 떨고 있는 이런 모든 마음들이 서서히 해소가 돼요. 원진 귀문이 나쁜 게 아니에요. 나에게로 돌려서 활용만 한다면 많은 사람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전문가로서 자리매김할 수가 있다 그 말이죠.
그러니 어떤 거라도 내 거라고 단정짓지 마세요. 그리고 어디에 매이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내 사주에 있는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할 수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장점으로 살릴 수 있을까? 그것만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걸 써먹으라고 사주는 있는 거니까요. 아셨죠?